자, 9월 고1 학평 2023년 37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도 순서 문제고 이것도 사실은 답은 쉬워요. 근데 단어가 어려워요. 일단 기타의 어떤 줄이 어떻게 울리나 이거에 대한 내용이거든. 그러니까 답은 쉬운데 마찬가지로 단어가 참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에 순서 문제 두 문제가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어쨌든 관련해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you pluck a guitar string. 네가 기타의 string 하면은 줄을 말해. 알겠죠? string 하면은 줄을 말합니다. 네가 기타의 줄을 뜯을 때 이것은 움직입니다. Back and forth 하면은 앞뒤로 수백 번. Every second. 이때 second는 초가 되겠지, 맞지? 매 초에 수백 번 앞뒤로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맞지? 기타의 줄을 뜯을 때 앞뒤로 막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움직인다라는 거지. 자, B부터 보자. 자연스럽게 이러한 움직임이 네모에 있는 거잖아, 맞지? 너무나 빨라서 so that 너는 볼 수 없어 이것을. B는 이렇고 C 한번 보자. 그러나 만약에 네가 a string 줄을 붙인다면 큰 빈 상자, hollow란 단어 어려운 단어 좀 알아야 됩니다. Hollow box 하니까 큰 빈 상자에 줄을 붙이게 되면 이러한 진동이라 했잖아. 여기에 진동이란 말 없잖아요. 그러니까 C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B가 먼저 와야 되겠죠. 자, 자연스럽게 이러한 움직임이 너무나 빨라가지고 너는 이것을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는 단지 볼 뿐이야. 뭐를 볼 뿐이야? Blurred outline. 흐릿한 윤곽을 볼 뿐이야. Of the moving string. 움직이는 줄의 흐릿한 윤곽만을 볼 수 있지. 되죠? Strings vibrating in this way on their own까지 끊고 이게 주어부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런 방식에서 스스로 on one's own 하면은 스스로가 되겠어요. 스스로 이러한 방식에서 vibrate는 진동하다, 진동하고 있는 줄이지. 다시 스스로 이러한 방식에서 진동하고 있는 줄. 이때 줄이 주어가 됩니다. 이 줄이 hardly 거의 어떤 소음을 만들지 못해요. 왜냐하면 이 줄이 매우 가늘거든. 그리고 don't push much air about. 자, 이게 재밌는 숙어가 나오는데 push about은 push하면 밀다잖아, 맞지? 그러니까 많은 공기를 밀지 못해 하면 돼. 근데 push about 하면 괴롭히다야, 이게 사실은. 그러니까 많은 공기를 괴롭히지 못해. 그러니까 이 말이나 그 말이나 똑같아. 밀다나 괴롭히다나 똑같다는 거야. 근데 어쨌든 push about 하면은 괴롭히다 숙어로 좀 알아놓고 뭐 밀다의 의미를 해도 똑같다는 거. 많은 공기를 밀지 못해요.
됐죠? 그 다음 A 보자. The vibration of the wood. 이 나무의 vibration은 더 강력한 파장을 만든다. 공기 압력에서. 자, 직역을 하면 이런데 우리가 봐봐. 이 나무의 이 파장이라 했잖아. 이 파장. 파장이 또 B에 나왔어요? 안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C 한번 보자는 거지. 그러나 만약에 네가 attach 붙여, a string 줄을 붙여. 어디에? 큰 hollow 빈 상자에 붙인다면 뭐와 같은 기타 몸체이지, 맞지? 기타의 몸체와 같은 큰 빈 상자에 붙이게 되면 그러면 이러한 진동 the vibration이 B번에 나왔잖아요. 맞죠? 되잖아. 이 진동은 amplify 하면은 증폭시키다고. 수동태가 되니까 이 진동이 증폭이 돼요. 그리고 the note 이 음은 거의 들려지지가 않고 크게 들려지지가 않고 clear 분명하게 아 sorry 이 음이 이제 크고 분명하게 들려지겠지, 맞지? 진동이 증폭이 되니까. 맞죠? 그런 다음에 이 줄의 진동이 is passed on 하면은 pass on 하면 전달하다. 수동태니까 전달되겠지. 어디로? Wooden panel 나무 패널로. 판넬 있자, 판넬. 기타 몸체의 나무 판넬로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바로 또 진동을 해요. 이때 우리 조심해야 될 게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 which일 경우에는 앞에 선행사가 앞 단어 혹은 이렇게 어구 혹은 앞부분 전체. 그런데 앞부분 전체의 경우에는 이거는 단수로 취급하거든. 그럼 이거 S 붙여야 돼. 근데 S가 안 붙였다는 말은 이걸 말한다라는 거야. 이게 복수잖아, 맞지? 그러니까 기타 몸체의 나무로 된 판넬이 진동하는 거야. Back and forth 하면 앞뒤로 진동하는 거야. 똑같은 비율로. 줄하고 똑같은 비율로 앞뒤로 막 진동을 해요. 이러한 나무의 진동 연결되죠? 더 강력한 파동을 만들고 공기 압력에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Travels S 안 붙었지? 이 말은 이게 주어란 소리야. 선행사란 소리야. 이 강력한 파동이 멀리 이동해요. From the guitar. 기타에서부터 멀리 이동하는 거야. 이럴 때 이 파동들이 너의 고막에 eardrum 하면 고막이야. 고막에 도달할 때 이것들이 flex in, flex out이니까 안쪽으로 구부러지는 거야. Flex란 말은 구부러지다거든. 혹은 바깥으로 구부러져. 어떻게? 똑같은 원래의 줄 하고 초당 똑같은 수잖아, 맞지? 초당 똑같은 수로 안쪽으로 구부러지기도 하고 바깥으로 구부러지면서 소리가 들리게 된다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어떻게 되죠? 첫 번째는 B가 되고 B, C, A가 되겠네요. 맞죠? 정답이 어떻게 됩니까? 3번이 되겠네요. 자, 이해되겠죠? 오케이.